국회가 출구를 마련해 주시면 제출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원전 독립이 아예 끊겼다. 원전 매국노 협상이다.
계속해서 숨겨지고 있는 원전 계약, 무엇이 문제일까요?
일방적으로 뭐 파기 선언하기는 쉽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.
아, 우리가 트럼프가 아닌 이상.
우리가 그동안 쭉 해왔던 원전 기술의 독립, 우수성 이런 거를 놓고 협상을 한 게 아니라 미국의 불만을 어떤 식으로든 해결하고 본계약을 체코랑 해결하기 위해서 굴욕적으로 웨스팅하우스가 제시하는 다 받아준 계약이 아니겠는가.
음. 아.
옛날 식민시대 때 강대국이 후진국 상대로 강압적으로 계약하는 수준으로 보이는 자존심 상하는 조항도 너무 많고 한 기당 로열티 이천사백억에 일감 대충 구천억에서 일조예요.
네.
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인데요.
음.
앞으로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계속 올라갑니다. 저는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이익을 계속 복리나 마찬가지거든요.
음.
이렇게 얹어주기로 한 계약은 국민연금 말고는 처음 봅니다. 앞으로 오십 년간 프로젝트의 총 수주액이 육 조에서 칠 조 사이밖에 안 된다는 게 추산이에요.
네네네.
여기서 다시 일 조 이상 또 띄어진다. 또 사실은 지금 안 드러났지만 저는 체코와도 불리한 계약을 맺어줬을 거라고 미루어 의심합니다. 예를 들어서 금융 지원 같은 거, 운영 관련해서 뭐 보조라든지 이런 것도 들어가 있을 거라고 봐요.
음. 네네.
왜냐하면 체코가 정확하게 얘기했거든요. 이건 거부할 수 없는 덤핑 수준의 제안이었다라고 얘기했거든요.
아.
음.
실제로 거의 남는 게 없는 계약이죠.
원전 계약 맺을 때 우리가 웨스팅하우스한테 로열티를 왜 줘야 되는 거냐. 몇 년도에 만든 무슨 특허 가지고 얘기하는 거냐고. 지금 웨스팅하우스가 망해가지고 알앤디를 못한 시간이 얼마나 긴데 우리나라가 이걸 독자 개발한 지가 몇 년인데 그랬을 때 바라카 원전 때 왜 로열티를 줬는지에 대해서 아직까지 우리가 국산화하지 못한 기술이 있어서라고 그때 설명을 했었어요.
음.
그리고서 이번에 체코 원전 관련해서 웨스팅하우스하고 소송하고 있을 때 개발하셨던 분들한테 좀 얘기를 들었었거든요.
네.
그 기술들이 다 국산화가 돼가지고 이제는 로열티를 줄 필요가 없다라고 그 당시 얘기했었거든요.
음.
그리고 나서 지금 또 지나고 나면은 뭐 또 뭐라 그럴 거예요. 웨스팅하우스가 그랬습니다. 미국 원전 기술을 활용해서 수출을 하려면은 미국 정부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미국 법원에서 뭐라 그랬냐면 미국의 원전 기술 사용하는 걸 막는 거는 미국 정부야. 너는 기업이잖아. 그러면 이제 한수원에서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. 왜 미국 정부에 갔어요. 야, 이거 미국 법이야. 미국 사람이 받아야지 왜 한국 사람이 와서 소송을 걸어? 그렇게 불리한 상황이 아니었단 말이에요. 근데 갑자기 이게 소송장이 다 취하가 되고 합의가 되고 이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국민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건 맞는 것 같아요.
음. 음.